오늘의 묵상. 직무유기. 비가 세차게 내려치는 장마철. 나는 우산을 쓰고 로데오 거리를 걷는다. 얼마 가지 않아 쏟아지는 비를 흠뻑 맞으며 바쁘게 일하시는 일용직 근로자들을 마주친다. 옷은 흠뻑 젖고 얼굴에서는 빗방울인지 땀방울인지 알 수 없는 굵은 방울들이 쏟아진다. 거기서 한 청년이 나의 눈에 주목을 받는다. 서른이 조금 안 되어 보이는 청년. 이 난리 중에도 얼굴빛은 무척 밝아 보인다. 이 일용직 청년, 오늘 일당을 얼마나 벌려나? 오늘 힘들게 번 일당으로 퇴근 후에 막걸리 한 잔 하려나? 그리고 담배 한 갑 사려나? 남은 돈은 일거리 없는 날을 대비해 저축하려나? 이 청년, 이렇게 하루 가고 일 년 가고 십 년, 삼십 년 가고 난 후 그 뒤엔 어디로 가려나? 이 청년의 인생 한 조각을 훔쳐본 나는, 나는 무얼 했던가? 이렇게 허무한 인생을 사는 많은 이들에게 나는, 우리는 무얼 했던가? 정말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했던가? 직무유기. 주여, 용서하소서. 저를 촛불 같은 귀한 도구로 써주소서. 비가 억수로 쏟아지는 여름 장마철에 한 인생을 훔쳐보며.